자, 이번엔 모양 익히기 활동입니다. 다음은 펜토미노 조각을 바닥에서부터 차례로 포개놓은 과정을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입니다. 자, 요것은요, 약간 난이도가 있어서 아이들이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어머니들께서 만약에 이게 학년에 맞춰서 샀는데도 너무 어렵다 싶으시면 수준 1과 2를 하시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수준 2를 보신 다음에 또 수준 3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교과 과정에 어떻게 연계가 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것은 펜토미노를 활용한 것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5학년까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나의 2단원 여러가지 모양부터 초등학교 5학년 나의 3단원과 5단원, 도형의 합동과 도형의 대칭까지, 그 다음에 5학년의 6단원, 평면 도형의 둘레와 넓이, 4학년의 5단원, 사각형과 도형 만들기, 또 3학년의 3단원 도형, 또 3학년 가의 5단원 도형 움직이기까지 여러 도형 부분에 있어서 아주 다양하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펜토미노 조각을 바닥에서부터 채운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P 조각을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G 조각을 그 위에 이렇게 놓아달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 N 조각을 위에 이렇게 포개어 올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활동을 이 아래 것을 통하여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펜토미노 조각 3개가 포개어져 있는 것. 자, 이것은 아래에 내려다본 그림입니다. 자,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아래에 무엇이 놓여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유도해 주세요. 어떤 것이 가장 아래에 놓여 있을까? 자, 지금 요거는요, 일부만 보이는 거지요. 자, 요거는 펜토미노 조각에 있어요. 그러면 이 아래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그렇죠. I 조각이 맨 밑에 깔려 있겠지요. 두 번째 조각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일부를 가지고 있는 조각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입니다. 자, 한번 여기에 돌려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놓아보고 이 위에 포개어 보는 것입니다. 자, 위에 Y 조각은 이대로 놓아주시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이것이 어려워서 좀 하기가 힘들 경우에는 어떤 조각을 사용하는지 한 개 정도는 이런 F 조각 같은 경우는 좀 어렵죠? 이런 것을 힌트로 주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앞에다 다 하고 나면 바닥에서부터 I, F, Y의 차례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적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